네, 우리 돌담님이 교회 가시는 중이라서 글을 못 쓰셨어요. 그래서 제가 예전에 주셨던 글을 가져왔습니다. 제가 방송하면서 하고 싶은 일이 있다면 이렇게 좋은 글이 올라오면 모아서 모아서 책을 한 권 이렇게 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동영상도 열심히 만들고 있는데 <laughs> 그 중에 한 분이 우리 돌담에 기대어님이십니다. 슬며시 가을이, 잎새 위로 슬며시 내려앉은 가을 햇살, 가지 위에서 노니는 작은 새, 슬며시 벤치에 내려앉은 낙엽 한 잎, 슬며시 얼굴을 간지리는 가을 바람, 여름이 물러간 자리에 슬며시 내려온 가을, 가을, 가을. 기다림이 길고 지루했기에 더 소중한 가을. 살랑살랑 살랑이는 가을이 참 좋다. 슬며시 내려앉은 가을이 참 좋다. 예쁜 가을시 가을맞이 시였습니다. 일찍이 낙엽이 되어 떨어지는 나뭇잎들도 있어요. 네, 또 가을 꽃들이 예쁘게 피어나고 있습니다. 작년 이맘때쯤에 주셨던 슬며시 가을이라는 글을 주신 우리 돌담에 기대어님의 소개해드렸습니다.